자, 다음은 비중입니다. 비중. 예. 자, 좀 전에 제가 말했죠. 네, 우리가 이제 이렇게 킬로그램 per cubic meter 이렇게 썼어. 앞에 숫자 얼마고. 그럼 얘는 뭐라고 해요? 얘는 이제 밀도인데, 물론. 얘는 단위죠, 단위. 단위. 단위가 있다는 이야기는 차원이 있다는 거야. 차원. 차원. 네. 단위가 있으면 차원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값은 이렇게 알파, 이것만 딱 숫자만 있어. 숫자. 오. 오만 있어. 그럼 얘는 단위가 없죠. 단위가 없다는 거는 차원이 없다는 거야. 그럼 차원이 없는 걸 뭐라고 말해? 무차원이죠. 무차원. 차원이 없으니까. 그리고 숫자만 있으니까 얘는 무차원수라고 그래. 얘는 차원이 있어. 아직 뭔지 모르겠지만 단위가 있으면 차원이 있는 겁니다. 대부분은 차원이 있죠. 근데 숫자만 딱 있는 게 얘는 뭐야? 무차원수야. 무차원수. 근데 비중이 바로 뭐예요? 무차원수예요. 아, 비중에는 단위가 없구나. 단위가 없구나. 비중은. 예. 자, 비중이 뭐라고 돼 있어요? 비중이란, 비중이란 같은 부피의 기준물질에 대한 측정물질의 비 또는 기준물질의 밀도에 대한 측정물질의 밀도의 비다라고 돼 있죠. 음. 특히 기체의 비중을 증기 비중이라고도 한다. 화재 위험성을 판단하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그러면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분모 분자를 봤을 때 아까는 뭐라고 했냐면 분모가 어른이에요 라고 말해가지고 항상 분모부터 뭘 이야기한다고 했죠. 지금도 마찬가지야. 그냥 이렇게만 썼으면 기준물질의 무게에 대한 측정물질의 밀도, 항상 분모부터 말을 만들어서 설명해 줘야 되는 거죠. 그럼 비중이라는 게 뭐냐면 무게의 비야. 무게의 비. 무게의 비. 그 다음에 그 하기 전에 그 다음에 분모가 어른이기도 하지만 분모가 기준이기도 합니다. 기준. 우리의 기준은 누가 제시해줘? 우리 부모님이 다 제시해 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준은 항상 분모로 들어가는 거야. 기준이. 그래서 기준이 분모로 들어가고 측정 물질, 어른이 기준이지 항상. 예, 들어가죠. 어? 자, 그럼 내가 문제 한번 내볼게요. 잘 들어보셔야 돼. 이십오 년간 써먹는 이야기야. 분필은 분필 지우개보다 몇 배 무거우냐? 이게 비중이에요. 무게의 비를 한 거잖아. 두 가지 물질. 분필은 분필 지우개보다 몇 배 무거우냐? 이게, 이게 비중이죠? 그러면 이 두 개 중에 뭐가 기준이에요? 지금 내가 말하는 내용을 보면. 오, 점점 실력이 늘어납니다. 작년까지도 다 못 맞추던데. 분필 지우개가 기준이죠. 그죠? 예. 분필은 분필 지우개보다 몇 배 무거우냐는 지우개가 기준이니까 뭐라고 써야 되는 저기? 분필 지우개의 무게분의 분필의 무게를 쓰면 되는 거야. 그러면 킬로그램, 킬로그램 쓸 거 아니야? 그럼 단위가 지워지죠. 숫자만 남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하면 누가 억울해?
억울한 사회가 안 돼야 되잖아, 지금. 억울한 사회라고 지금 다 난리죠, 밖에서 막. 그죠? 다 억울하대. 예? 예. 사장은 사장대로 억울하고, 다 억울해. 억울하면 안 돼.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렇게 한다면 누가 억울해요? 분필이 억울하지, 왜? 이 부피를 보니까 얘는 진짜 쬐끔하거든. 그러니까 같은 부피끼리 따져야 이게 공정하지. 나는 조그만데 얘 큰 애랑 비교하니까 얘가 막 울며 불며 와서 막 파업한다 그러고 막 그래요. 안 되잖아. 그래서 원래는 비중이라는 것은 이 앞에 뭐가 돼? 동일 부피끼리의 무게라는 말을 써줘야 돼. 그죠? 그게 제일 많은 거. 원래 무게분의 무게라는 말을 해도 그냥 대충 알아듣긴 해. 정확히 말하면 뭐야? 같은 부피끼리 무게를 비교하세요 라고 말하는 게 들어가야 되죠. 그죠? 예. 그러면 돼. 근데 그 말이 너무 길어지니까 차라리 어떻게 해, 그러면 밀도로 보자. 밀도로 보니까 분필 지우개는, 분필 지우개는 뭐 이 킬로그램 per 리터고 분필은 삼 킬로그램 per 리터야. 밀도로 보니 이러는 순간 뭐가 된 거지 이제? 같은 부피가 된 거지. 일 리터가 이 킬로그램이고 일 리터가 삼 킬로그램이니까 밀도를 들어가는 순간 말 길게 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그냥 같은 부피가 된 거야. 밀도만 들어가는 순간. 그러면 요 단위가 지워지면서 일 점 오가 된 거죠. 뭐가 무거운 거예요? 분필이 무거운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분모, 그러니까 이게 일보다 크면, 일보다 크면 분자가 큰 겁니다. 분자가 무거운 거예요. 일보다 작으면 분모가 더 큰 거죠. 맞죠? 네, 이게 우리가 이제 비중에 대한 이야기야. 기준 물질보다 무거우면 일보다 클 것이고, 기준 물질보다 가벼우면 일보다 작을 것이다. 이게 우리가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문제를 볼 때, 시험 문제는 문제지를 보고 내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무게가 나왔으면 무게분의 무게하면 돼. 밀도가 나왔으면 밀도분의 밀도하면 돼. 뭐 여기서는 안 하겠지만 비중량도 같은 의미야. 사실은 밀도랑. 뭐 이거 두 개 같이 쓰면 돼. 항상 뭐를 밑에다가? 기준을 밑에다가. 그죠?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두 가지를 했는데요. 근데 그냥, 그냥 프로판의 비중 이랬어. 프로판의 비중. 어, 예. 그 프로판은 기체잖아요. 그럼 프로판의 비중 그러면 프로판은 기준이 아니고 그럼 뭐 기준이 하나 있어야 되잖아. 그죠? 예. 그래서 뭐 그냥 한 가지만 떨렁. 만약에 프로판은 부탄보다 몇 배 무거워요? 이렇게 물어봤으면 부탄분의 프로판이 되는 거야. 근데 지금처럼 프로판의 비중 이랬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기준이 뭐야? 그것은 지구상에 제일 많은 기체가 뭐죠? 공기잖아, 공기. 그래서 프로판의 비중, 이산화탄소의 비중, 부탄의 비중, 이건 전부 다, 다 기체구나. 기체는 뭐랑 비교해야 돼, 무게를? 공기랑 비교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아, 공기의 밀도분의, 근데 우리 보통 아까 무게분의 무게가 맞는 말인데 보통 밀도를 많이 써요, 사실은. 그래서 공기의 밀도분의 어떤 기체의 밀도라고 쓰면 된다. 공기가 뭐야? 기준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밀도를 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뭐가 달라? 기체는 표준 상태냐 아니냐에 따라 식이 달라지잖아. 근데 기준은 정말 명확해야 되는 거야. 아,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시끄럽잖아. 지금 최저임금 때문에. 에? 말해놓고 나서 지금 반발하니까. 그래서 기준은 명확해야 돼. 그죠? 그게 쉽지 않지만. 그래서 기준은, 공기는 무조건 뭐 해야 돼? 표준 상태라고 해야 돼. 예, 무조건 표준 상태 공기의 밀도야. 측정 물질은 표준 상태는 말이 없죠. 그때그때 달라. 자, 그럼 식이 어떻게 돼, 여러분들? 자, 공기의 표준 상태는 아까 이십이 점 사 리터분의 이십구 그램 이러면 되잖아. 그죠? 표준 상태의 공기의 밀도 이렇게 구했잖아. 지금 뭐라, 프로판이라고 했죠? 프로판은, 프로판이 표준 상태라면 어떻게 구해야 돼? 이십이 점 사 리터분의 사십사 그램 이러면 되잖아. 그죠? 근데 프로판이 표준 상태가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아니면 알티분의 피엠 이렇게 구해야 되잖아. 맞나요? 확실한 거는 프로판, 분자량은 사십사는 확실해, 지금. 안 변한다고 했으니까. 표준 상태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두 개는 시험지에 있겠죠. 그러면 만약에 프로판이 표준 상태라고 했으면 이렇게 구하는 거지. 맞나요? 표준 상태 프로판이 아니었으면 이렇게 구하는 거지. 맞나요? 그렇게 구하는 거야. 그럼 어쨌든 간에 여기도 단위가 그램 per 리터 나왔으니까 지워져서 숫자만 나올 것이고, 여기서 나와도 단위는 그램 per 리터가 나오겠죠. 뭐야, 여기가 왜 리터야? 그램이 돼야지. 예. 자, 그램 per 리터 나오면 또 지워지겠죠. 맞죠? 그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아, 우리는 기체의 비중은 표준 상태의 밀도랑, 아, 표준 상태의 공기의 밀도랑 비교하는데 그 기체가 무엇인지 조건에 따라 달라진다. 근데 보통은 이런 게 많아요. 교재에 보면. 그냥 이거를 이십구 분의 분자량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이게 기체의 종류가 안 정해졌으면 내가 얘를 모르는 거잖아. 프로판이라고 해서 지금 일부러 그런 건데 얘가 M이 되는 거죠? 그 기체. 이거는 뭘 말하는 거야, 이거는? 이거는 이걸 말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굳이 뭐하러 계산해. 이십 점 사고 소거되잖아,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식은 만약에 기체의 비중을 이렇게 구했다는 얘기는 아, 측정 기체도 뭐다? 표준 상태다라는 걸 가정하는 거지. 만약 문제에서 좀 전에 내가 프로판의 비중 그랬어요. 프로판의 비중 그러면 이제 우리 한마디 더 물어보죠. 아, 프로판은 그러면은 표준 상태 아니야. 근데 말하지 않으면 전부 다 뭐야? 표준 상태라고 보는 거야. 말하지 않으면. 지금 시험장 들어갔는데 프로판의 비중 구하라는데 손 딱 들더니 지금 여기 시험장의 온도가 몇 도예요? 이게 물어볼 필요 없다는 거지. 그죠? 예. 그냥 안 주어지면 뭐로 본다? 표준 상태로 본다. 뭐 이런 이야기죠. 그죠? 예. 그래서 표준 상태라면 이 식이 이 식이고, 얘는 뭐야? 얘는 절대 이 식이 이렇게 쓸 수 없지. 얘는 진짜 계산된 값이 따로 나오니까. 됐나요? 그래서 우리는 공기의 분자량과 비교한다. 표준 상태일 때. 아니면 단순 계산은 아니고 좀 복잡해진다. 하지만 나중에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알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아직은 안 했는데 어디서 뭐 나왔겠지, 이 식 자체가. 그죠? 자, 이거는 기체의 비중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액체나, 액체나 고체의 비중이에요. 자, 여기 분필주개의 비중 이랬어. 분필주개. 그럼 분필주개랑 뭐랑 비교하나? 분필주개 고체죠. 액체나 고체는 물의 밀도랑 비교하는 거야. 물의 밀도랑. 물의 밀도랑. 물의 밀도가 얼마였었죠? 일 킬로그램 per 리터, 일 킬로그램 per 리터. 그죠? 예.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은 이제 분필주개의 비중 그러면 물의 밀도분의 분필주개의 밀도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물의 밀도라고 해도 돼. 근데 정확하게 원하는 사람은 몇 도시냐 물이 이러죠. 실제 우리가 아까 물의 밀도가 일 킬로그램 per 리터라고 했죠. 이거는 말 그대로 요 사 도시일 때의 물의 밀도예요. 사 도시일 때는 일 리터가 일 킬로그램이에요. 언젠가 그 왜 맥주 씨에프 중에서 맥주가 맛있는 온도가 몇 도라고 했어요? 사 도라고 한 것 같은데? 예, 예. 그리고 효과가 없었나 봐. 조금 하더니 그냥 말어. 어? 별로 안 팔렸나 봐. 그 했는데. 예. 근데 어쨌든 사 도시일 때 물의 밀도가 일이죠. 자, 내가 이십 도씨의 물이야. 그러면은 밀도 얼마야? 이렇게 봐도 돼. 근데 이십 도씨의 물의 밀도는 일보다 커요, 작아요? 작죠? 왜? 부피가 커지잖아. 예. 뭐 많이는 아니고 조금. 그래서 얘는 이십 도씨의 밀도는 영 점 구구구구구구 해가지고 저 끝까지 가야 돼. 예? 근데 이거를 영 점 구구로 봐야 돼, 일로 봐야 돼? 일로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준은 명확해야 된다 그랬죠. 명확해야 되니까 따지기 좋아하는 사람한테 걸리면 또 시끄러워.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사 도씨라고 쓰자 이거지. 사 도씨일 때가 일이지. 온도가 변하면 일은 아닌데 이걸 일이라고 봐야 되겠지. 그죠? 이걸 일이라고 안 보는 사람 누가 있어. 그죠? 예. 근데 환경단체에서 맨날 뭐라 하니까 오늘 꼬투리 잡기 좋아하니까 걔네들이 그냥 일이라고 하자 이렇게 말한 거야. 그죠? 예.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이것이 이제 그래서 얼마다? 영 점 구다. 이거 영 점 구다. 그럼 물보다 가벼워, 물보다 무거워? 가볍죠. 예, 그래서 얘는 물속에 집어넣으면 그럼 뜨겠네요 라고 말하는 거야. 뜨겠네요. 아까 프로판이 어땠나요? 무겁죠. 어, 그러니까 밑으로 가라앉겠네요 이거야. 아, 공기보다 가벼우니까 가벼워. 얘는 물속에 집어넣으면 뜨겠네요 라고 말하는 것이 일보다 크냐 작냐에 대한 부분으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예.
다 됐죠? 네, 뭐 그런 말이 밑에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증기, 공기, 밀도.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냥 비중을 가지고, 밀도를 가지고, 그래서 밀도가 크다는 이야기는 무겁다는 이야기죠. 그죠? 예. 그래서 두 개 중에 얘가 더 밀도가 크다고 하면 비중을 재면 얘가 더 큰 거야. 뭐, 그 보나마나. 비중이 크면 무겁다는 이야기, 밀도가 크면 무겁다는 이야기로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거야. 우리 소방 원론에서는.